와! 아, 씨발, 이 새끼 뭐냐, 이건 또. 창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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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고. 아, 짜증나.
이씨. 철조망 때문에 각이 안 나오는데? 아, 미친 새끼.
우와!
나이스.
살린 보람이 있다.
근데 저 연막에 있다고요.
졸라 무서워!
아, 장전 안 하,
아! 아! 아, 지도 보고
그것도 왜?
지린다.
있는데.
<laughs>
도 보지 마야지.
지도 보고 있는데.
그 앞에 저기 있는데.
아,
아, 참.
아, 지도 보고 있는데. 아.
어떻게 타, 타자마자 죽었냐?
기다리지.
야, 관전 좀 하자, 좀만.
너 안에 들어왔다. 집 입구 문 쪽 들어왔다. 내 시체 쪽 던져라. 됐다. 눈 가렸다. 들어가라. 니도 눈 가렸구나. 아, 근데 맞았네. 아, 너 뛰어.
얘는 사각바냐? 왜 안 죽냐? 또 왜 안 죽었지?
모르겠구만.
이 층?
안 올라가졌어!
쟤 불 붙었어. 이 층 새끼 불 붙었다.
음, 수류탄이 없다.
응, 불 붙었을 때. 빵상이 개컷? 이 층에 있어, 이 층에.
나이스. 뒤에 샷 들어, 샷 들어, 샷 들어, 샷 들어, 여기.
시작. 아. 이 층 개피, 이 층 개피.
대기자.
이 층?
야, 이거. 나 반차로 가야 살릴 것 같아.
야, 수류탄 뭔데?
나 리버바다.
음.
항상 지금 내 머리 쪽에 연막 있다.
아, 확인.
머리, 있어. 여기 클인가 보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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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아니, 확실해.
아, 그래?
포탑 있을 수도.
항상 거기 앞에 있었는데, 경사면에?
음, 경삼이.
없어, 없어. 차 타고 빠졌어, 방금.
여기 여기까지. 노랑호 개피. 한 세대 맞춰놨고 저기다가 수류탄 안 되나?
수류탄 없어요. 아, 수류탄이 없는 게 존나 한이다, 한이야.
쟤네 연막 같다. 사, 옥상 기절?
어.
이, 이 층 머리 한 대.
응, 붙이다 피 다 봐야서 피만 가면.
밖에 하나 기절.
이 층 들어, 들어가서 잡으면 되겠다, 이거.
옥상 기절이고 이 층 뚝.
어때요?
여기 이 바위.
어디?
올라,
바로 앞바위.
이거, 이거 핑이, 핑 이상해.
올라가 볼게.
아, 오케이.
한 마리?
모르겠어. 아씨, 둘.
아, 이거 불 붙었다.
둘. 둘 이상.
오케이.
아, 삥, 씨, 미치겠다, 이거.
둘 기절?
나이스.
자살?
끝.
나이스. 아, 나 미치겠다. 삥에, 씨, 막, 가지를 못하겠다. 임마들 내만 보네. <laughs> 나 미치겠다.